삼 일 오후 방송된 JTBC 예능 프로그램 싱어게인 이에서는 본선 이 라운드 팀 대항전이 펼쳐진 가운데 삼십일 호 신유미와 삼십사 호 이나겸이 뭉친 위치스 팀과 칠십 호 동렬과 칠십삼 호 이주혁의 깐부팀이 맞붙었다. 올 어게인으로 합격한 보컬 최강팀 위치스와 매력부자 기타 듀오 깐부의 대결에 시선이 모였다. 두 팀의 대결에 심사위원들은 하이라이트, 최고의 대결, 빅매치라고 표현하기도. 깐부는 젊은 세대들에게는 다소 낯선 김수철의 일곱 색깔 무지개를 선곡해 눈길을 끌었다. 깐부는 수준급의 기타 연주 실력과 더불어 개성 강한 음색을 자랑하며 깐부만의 감성으로 일곱 색깔 무지개를 재해석했다. 김이나는 짜릿한 무대였다라며 전혀 다른 매력의 두 사람이 조화롭게 무대를 꾸민 것을 호평했다. 이선희 역시 개성을 살리면서도 조화로웠다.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다며 극찬했다. 위치스는 동방신기의 주문을 선곡했다. 위치스의 선곡에 심사위원 규현은 진짜 망하거나 대박 나거나 둘 중 하나다라며 놀라워하기도. 연습하며 서로의 진심을 터놓고 이야기한 위치스는 선곡에 대해 서로에게 전하는 주문이라고 부연했다. 위치스는 짙은 음색과 감성으로 주문을 재해석해 폭발적인 가창력을 뽐내며 강렬한 무대를 선사했다. 위치스의 무대가 끝난 뒤 심사위원석에서 환호가 터져나왔고 윤도현이 세계적인 무대가 나왔다. 규현이 영상 천만 뷰 간다. 송민호가 미쳤다고 외쳐 웃음을 자아냈다. 김이나는 짤순이에 몸이 들어간 기분이다. 공간감을 이상하게 만드는 힘이 느껴졌다고 놀라워했다. 이선희는 두 사람이 나눈 대화가 오늘의 무대를 만든 힘이 된 것 같다라며 감동했다고 극찬했다. 유희열은 대한민국 오디션에서 이런 보컬리스트들을 만날 줄 몰랐다. 노래 자체가 됐다고 표현했다. 두 팀의 대결 결과 위치스가 팔, 영으로 올 어게인을 받아 승리했다. 깐부에서는 칠십삼 호가 추가 합격했고 칠십 호는 김이나의 슈퍼 어게인을 받아 함께 합격하며 위치스와 깐부가 모두 삼 라운드에 진출했다. 한편 JTBC 싱어게인 이는 한 번 더 기회가 필요한 가수들이 대중 앞에 다시 설 수 있도록 돕는 리부팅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매주 월요일 오후 아홉 시에 방송된다.